미쳤잖아! 일로 와, 너 나와, 나와.
오케이.
일로 와, 따라와. 야, 거슬리니까 다 비켜, 다 비켜.
맞아! 때려! 같이 때려! 같이 때려! 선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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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배분들의 그 마크 실력을 메이장이랑 바니가 봤을 땐 어때?
아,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은 후배분들 일렬로 쓰시고 하나 옛날 버전 마크를 더 많이 했다.
그것도 좀 얘기해줘.
<clears throat>
아, 네네네네.
그럼 나츠키는요?
그런 느낌.
마크를 60시간 정도 한 한해님?
<laughs> 오케이.
<laughs> 마크 60시간 정도 경력이 있는 한해님 정도?
괜찮아. 괜찮아. 통나무 열심히 믿게 내가 질게.
예, 예, 그래도 다이아 캘 줄 알아요.
괜찮아.
깊이 들어가서. 예, 60시간 하면, 그치.
아, 좋아요, 좋아요.
거지.
응.
좋아요, 좋아요. 그럼 이제 백팀 소개할까요?
응.
아, 백팀 여기 이미 모여있네요, 여기.
저기 100팀 앞주는데요, 선배들이?
<laughs>
100팀, <laughs> 야!
꼰대들만 모였는데 이거? 둘 다?
야!
똑바로 차려.
한해짱, 그 WASD로 저기로 이동할 수 있어요.
차려. 일로 따라옵니다, 실시.
여기.
따라옵니다, 실시. 이쪽으로 옵니다, 실시.
응.
빨리빨리 움직입니다, 실시. 여기.
아, 보시는 바와 같이 백팀은 테리 누나와 유리리, 그리고 이제 오토노 소리 씨와 온하루 씨입니다.
100팀 구경하러 가자.
아,
어허.
자, 여기서 이제 온
맞습니다. 좌표를 기억해달래.
소리짱 듣고 있어요? 자살하세요.
<laughs> 아, 그거 그래도 되는 거야? 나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단 말이야.
자살하세요.
아, 그래도 되는 거냐고.
자살하세요.
눈물 나잖아, 그건. 그래도 되는 거냐고.
응.
데뷔 멤버 얘네 새로 온 애들 한번 한 줄 소감 듣고 싶어요.
김아태부터
아테부터, 아테.
아, 오케이.
그래, 아테부터 하자, 아테부터.
반대로.
아테부터 마크 채팅으로 소감 한번 알려줘.
아테부터?
야, 한 줄만 말하라 그랬지, 김아테. 너 끝이야, 그거.
<laughs> 야!
<laughs>
와, 너무해.
뿌뿌뿌뿌.
좀 맞대.
너 벌써 세 줄 말했어.
잠깐만, 오케이.
내가 다 기억할 거야, 너 김아테.
야.
<laughs> 진짜 개구.
선배 말이 말 같지 않아? 어?
아니,
꼰대.
꼰니 아주 그냥.
야, 테리 어떻게 참았냐?
와.
아. <laughs>
확 그냥 팍 씨, 팍.
테리 후배 들어오는 것만 기다린 거 아니야?
맞아.
맞지?
이제 들어왔으니까 이제 꼰대짓 좀 해야겠다.
너네 큰일 난 거야 이제.
이것만 기다렸다.
하필 마지막으로 들어온 후배가 나였거든. 그래서 <laughs>
<laughs>
저 단계 어떻게 후배냐고.
이럴 일이 별로 없긴 했었어.
야.
<laughs> 하필 나여서.
저 단계 어떻게 후배냐고요.
아니.
야, 김한혜 네 차례 아니야.
너
야,
좋아.
아니야.
김한혜 네 차례 아니야. 앞으로의 기대를 취소해.
<laughs> 자,
취소해.
다시 입에 집어넣어.
자, 그러면
마지막이야.
아르르르.
자, 그럼 다음 하루.
아, 진짜 웃기네.
하루 하루.
와, 역시, 역시 장문의 하루.
잘 알리고 대리해주셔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장문의 하루.
우승 못한 건 아쉬웠지만 배도 타봐서 좋았습니다. 차파차파 하면서 뛰니까 속도도 빨라지고 좋더라고요.
야, 역시 장문의 하루.
야, 야, 장문의 하루.
이야.
야.
고봉빠.
미쳤다.
자,
준비까지.
한해야 너무 부담감 느끼지 말고 편하게 <laughs> 편하게 편하게 해, 편하게.
아. 어떡해.
진짜 괜찮아. 바이 한해네. <laughs>
약간
간신히 썼어. 간신히 썼다고.
잘했어, 잘했어.
바이하네네.
아니 예뻐 보였단 말이야.
야, 너 컨셉질도 적당히 해.
열.
기만해.
<laughs>
벌써부터 캐릭터 잡으려고. 진짜 야, 어떻게 우클릭을 몰라 사람이.
야,
컨셉질 적당히 해.
야,
클릭을 몰라.
야, 그러지 마. 얜 진짜란 말이야.
진짜, 진짜란 말이야.
진짜란 말이야, 얘는.
진짜야.
내가
너네 다 속고 있는 거라고.
진짜야.
봤다고.
너네 다 속고 있는 거야. 너네 다 속고 있는 거라고.
아니야.
아니야. 네가 얘랑 같이 3시간 해봤어 봐!
아니야.
이 자식아! 네가 얘랑 같이 계속 있었어 봐. 진짜가 아니야.
진짜, 진짜야.
쟤는 진짜야.
그랬나?
너 그때 뒤 안 돌고 앞으로 와서 다이아 진짜 한 6개 7개 있었어.
그랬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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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개빡치네.
와.
너 그걸 버리고 하나만 먹고 가더라고.
와우.
다이아 운이 최고로 없는.
소리. 오토노 소리. 오토노 소리. 선배가 그렇게 헤맬 동안 뭐 했어?
아니, 잠깐만, 이걸
뒤를 봐야지.
이걸 탓을 해?
메리가이즈만도 이걸 후배 탓을 한다고, 이걸 후배.
선배가 앞을 보고 있으면 후배는 뭐야? 뒤를 봐야 돼, 아니야? 맞아, 아니야?
소리씨 때려도 돼. 때려도 돼.
소리씨, 회사의 마음에서도 당겨요.
아! 야, 때려도 된다니까 바로 때리네.
지금 지금 선배를 때렸어. 선배 때렸어.
때려도 돼. 때려도 돼. 게임 끝났잖아.
너 야차 좀 해.
같은 팀 아니잖아 이제.
야, 야, 맞고라.
너 야차 좀 하나 보지.
야, 차를 let's go.
야! 미쳤어! 미쳤어 너! 너 미쳤어! 너 미쳤어! 오토노 소리! 미쳤어 너!
절대 죽지 마. 어? 옷 벗었다, 옷 벗었다.
야, 소리 MC다 씨.
올해 한마디.
소리씨, 소리씨 이제
야,
와, 할 말은 한다.
칼도 빼. 뒤에 테리랑 주먹으로 맞짱 떠서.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나와. 나와. 일로 와. 따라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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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주먹으로 맞짱 뜨는 거야?
우린 다 여기 위로 올라갑시다.
야. 일로 와. 오토노 소리 나와.
따로.
소리에 소리. 일로 와. 올라와 여기로.
내가 TP 시켰어.
이 안에서 지금 싸우는 거. 자, 저기 우리 반대편에서 시작하는 거야. 준비해.
오케이.
비장하네.
따라오지 말라고. 저기서 시작하라고 저기서.
먼저 때렸어요. 먼저 때렸어요.
힐해줄게, 힐해줄게.
예, 힐 된다,
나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힐 된다.
힐해주고.
야,
힐해줄게, 힐해줄게.
힐해줄게, 힐해줄게.
거슬리니까 다 비켜. 다 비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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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올라와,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올라와.
설마 저랬는데 선배의 위험 보여주겠지. 네, 저랬는데 설마
바로
에이, 설마, 설마,
지겠어?
야,
설마.
죽겠지? 아,
아, 그니까 설마 마크 오늘
나 진짜 나는
설마.
최근에 깐 사람한테 지겠어, 설마?
진심을 다해 싸운다. 난 진심이다 나는.
자, 준비되셨나요?
야, 오토노 소리 덤벼.
오케이.
자, 빠밤빰
준비되셨나요?
빠밤빰.
덤벼.
빠밤빰.
준비 카운트 줘.
자, 빨리
하나, 둘, 덤벼, 덤벼.
가자. 덤벼, 덤벼.
덤벼!
맞춰. 때려. 가서 때려, 가서 때려.
덤벼.
선방 필승, 선방 필승, 선방 필승.
오오.
선방 필승, 선방 필승.
잠깐만, 잠깐만.
다다다 때려, 다다다 때려.
밀리는 것 같은데?
가자, 가자, 가자. 때려, 때려, 때려. 소리 때려, 때려. 소리핑 go!
밀리는 것 같은데?
Go 소리 go! Go 소리 go!
때려, 때려!
Go 소리 go!
때려, 때려!
Go 소리 go! Go 소리 go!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Go 소리 go!
할 수 있어!
먹으면 된다!
소리, 소리
Go!
아니야!
점프 go!
go, 소리 go!
미쳤어?
점프 소리 go!
내가 선배 아니야?
점프 소리 go!
내가 선배잖아. 야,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야, 소리핑 진정해.
선배 빨리!
진정해.
지금이야!
야, 진정해.
기회야! 빨리 가! 기회야! 지금 때려야 돼!
지금이야!
지금!
야, 소리핑 진정해.
지금이야! 지금이야! 빨리! 빨리 때려! 소리핑! 가! 가! 가!
진정하라고.
가! Let's go!
진정하라고.
아 진짜 기다려주잖아 소리핑!
때려, 때려! 지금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돼, 소리핑!
때려 때려 소리핑!
우리 말로 대화로 해결할 수 있어. 우리 관계는 충분히.
아니야, 지금 때리면 돼!
<laughs> 그래, 안
야 지금
아니야,
그래?
때려야 돼!
지금이야, 지금이야!
소리핑! 소리핑!
아, 야, 이게
일어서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 알았어.
TP
물에 빠진다 물에 빠진다!
잠깐만.
해줄 거예요, TP 해줄 거예요.
Space space!
물 나온 건 기다리게 해줄게.
내가 꺼냈어, 꺼냈어, 꺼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맞짱 떠. 덤벼, 다시 덤벼. 뛰어, 뛰어, 뛰어. 덤벼, 덤비라고, 덤비라고, 덤비라고.
다시 진심으로 때려주세요. 진심으로 꼬치로 때려!
꽃으로 때려!
꼬치로 때려 꼬치로!
그 발음을 좀 제대로 해주세요!
아 죄송해요.
나도 고추로 때려, 그러면. 나도.
아니, 그 발음을 제대로 해달라.
아름다워요.
고추로 때려. 야, 여기 어딜 보시는 거죠?
꼬치로 때리는 선후배 사이.
어, 777 보고 있습니까?
덤벼, 덤벼. 아니, 아, 자꾸 거기 들어가면, 아, 오.
자, 바로
<laughs> 오, 빨라, 빨라.
자,
덤벼, 덤벼. 허치, 허차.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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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하차, 파차. 내가 하라고 했지. 하차, 파차, 하차, 파차 하고 있어, 안 해?
움직임 움직임 무빙.
그렇지. 움직이면서 하란 말이야. 하차, 파차, 차차. 하차.
이거 근데 내일까지 걸릴 것 같은데, 이거.
그니까 왜 이렇게 다다다다 때리셈?
언제까지 싸우죠 혹시?
안 돼, 안 돼. 나 딸피야, 나 딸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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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쫓아가! 소리핑 쫓아가! 소리핑 달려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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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핑!
죽여!
소리핑 뛰어! 뛰어가서 죽여! 지금이야! 지금이 죽일 기회야!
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니야, 진정해.
빨리 때려가!
진정해. 잠깐만, 나 진짜 한 대야. 나 진짜 한 대야.
지금이 죽일 기회야!
아, 지금이야, 지금.
나 진짜 한 대야.
나이스!
에이, 이거 근데 선배가 봐줬네.
소리 있어?
이거 착해갖고, 이거. 에이. 아, 테리가 착해서 봐줬네.
아, 하지만 소리가 이겼죠? 하지만 소리가 이겼죠?
하지만 소리가 이겼어?
하지만 이긴 건 소리죠?
테리 어디가?
하지만 이겼죠?
테리 어디가?
아유, 테리 어디가?
소리 겜 잘 쓰구나.
테리 어디가? 테리 어디가?
안 돼.
테리 어디가?
테리 일어나.
나 같은 건 죽어야 된다.
테리.
아니야, 계속, 계속 살리는데?
나 같은 건
계속
안 돼.
죽어야 돼.
넌 못 가.
야, 아 나쁜 짓 금지.
미친 것 같아.
안 돼, 안 돼.
가지마.
가지마. 아, 안돼 가지마.
가지마.
괜찮아, 테리야. 괜찮아, 테리야. <laughs>
괜찮아.
테리야! 테리야!
테리야요.
기어코 그렇게 가는구나. 수치심을 이기지 못하고.
네.
괜찮아, 소리핑 잘했어. 소리 잘했어, 소리 잘했어.
맞아, 맞아.
맞아, 잘했어.
어,
너무
뭘 봐, 김하태.
야, 좀
잘했어.
너도 내가 만만해.
혼났어야 됐었어.
어? 너도 내가 만만해. 너도 이게 미쳤나 진짜!
<laughs>
이게 진짜 얘네가 미쳤나! 아니 씨! 아니!
와!
아니 나한테 왜 그래!
뭐야!
하루가 죽었는데?
하루가!
오나루가 죽였는데?
하루가!
너 동기를 때려!
잠깐만!
동기를 때려! 동기를 때려!
야!
동기를 때려!
잠깐만! 하루가 지금 깍듯하게 그거 한다.
아주 혼줄 나겠어. 김하태 미쳤어!
결국에는.
미쳤냐고! 미쳤냐고!
저희 애가 돌진을 잘해요, 그냥.
야, 김하트 채팅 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약간 좀 스트레스가 쌓여 있었어.
예. 맞아. 쌓여있었어. 고생했어, 오늘 진짜, 우리 팀.
약간 쌓여 있어가지고.
고생했어,
그걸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왜 나한테 푸냐고 이 미친.
그래서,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laughs>
근데 그건 막 그러게.
아,
아이, 테리가, 업보가.
다들
고생했어, 고생했어. 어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꽃
하루짱
고생했다.
고마워요.
고생했어. 고생했어.
꽃 감사, 꽃
고생했어.
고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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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감사. 예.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각자 방송 알아서 종료하시고 우리
나.
네.
그 네 분은 그 남아서 잠깐 저랑 얘기 좀.
예.
저기요, 저기요, 꼰대!
<laughs>
야, 쟤 먼저 보내. 쟤 먼저 보내.
제일 먼저 보내, 제일 먼저
빨리. 쟤
배네, 배네, 배네,
보내.
먼저 보내.
배네, 빨리 서브 배네,
테리 먼저 보내.
다 남아.
밴 빨리 배네.
테리 먼저 배내.
다 남아!
배네, 배네, 배네.
먼저 보내, 먼저 보내.
아.
소리짱, 저 봐봐요. 힘들어요? 힘들면 끄덕끄덕.
하루땅은 잘해.
안 힘들어요? 아니 뻥치지 말고. 무섭지 않아? 괜찮아? 아 진짜 안 무서워? 오, 좋은데, 멋진데.
대로 쭉쭉 올라갑시다. 배를 분실했어.
<laughs> 그러면 아이씨 또 이러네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나 모든 걸 잃었어.
아 진짜 개빡치게.
미안해, 소리짱! 소리짱 미안해!
아
내가 진짜 미안해. 내가 동계 훈련시켜서 미안하다.
나 열받게 하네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